예, 파트 2입니다. The US has blocked the appointments. 미국은 그 임명을 봉쇄했어요. 임명을 막아버린 겁니다. Appellate judges, 그러니까 항소심 판사들이요. 항소심 판사들의 임명을 막아버렸어요. To the World Trade Organization, WTO에 대한 항소심 판사의 임명을 막아버렸습니다. Since 언제 이래로 계속해서 현재 완료니까 since 어울립니다. 계속해서 언제 이래로 Trump's first term, 트럼프의 일기 이래로. 그러면서 결과입니다. 그러면서 leaving it largely unable, 그러면서 이 WTO가요, 대부분 불가능하게끔 만들어 버렸습니다. Leave 목적어 그다음에 목적격 보어요. 목적격 보어입니다. 아, 이거요. 결과적으로 leave라는 불완전 동사는 결과적으로 누구를 어떻게 어떤 상태가 만들어 버리는 건데 WTO를 결국 불능 상태로 만들어 버렸습니다. 대부분 불능 상태. Mediate 중재할 수 없도록 만들어 버린 건데 International Trade Dispute 국제 무역 분쟁들을 중재할 수 없는 상태가 되도록 결과적으로 만들어 버리고야 말았습니다. But China could still use a lawsuit. 근데 중국은 아직도 소송을 이용할 수 있습니다. To gather international support. 국제적인 지지를 끌어모으기 위해서 소송을 제기할 수 있어요. Against the US tariff. 미국의 관세에 반대하는 국제적인 지지를 끌어내기 위해서, 모으기 위해서. 예, gather 모으다지요. The US approach severely undermines 미국의 접근 방법은요, 심각하게 근본적으로 파괴한다는 거죠. 파괴예요. The rules-based multilateral trading system. 규칙에 기반한 다자간의 무역 시스템을, 규칙에 기반한 다자간의 시스템을 근본적으로 파괴한다. 다음에 두 번째로 damages the foundation of Sino-US economic and trade cooperation. 기반을 파손시킵니다. 중국과 미국 간의 경제 및 무역 협력의 근본을 파괴해요. 세 번째, disrupt the stability of global industrial and supply chains. 세계 산업 및 공급망의 안정성을 방해합니다. Disrupt, 방해한다는 거죠. China's Commerce Ministry said, 중국 상무부가 말을 했습니다. Many Chinese products are already subject to, 중국의 많은 제품들이 이미 무엇의 대상입니다. 관세의 대상이에요. That were introduced by Trump. 트럼프 대통령에서 도입된 관세입니다. In his first term, 1기 때 도입되었고 and were maintained, 그리고 유지되었어요. Or in some cases expanded, 그리고 일부 경우에는요, 확장이 됐어요. 트럼프 1기 때 도입이 됐고 그 다음에 일부 경우에는요, 유지만 될 뿐만 아니라 확대가 됐어요. 확대 관세가요. By former President Joe Biden, 조 바이든 대통령에 의해서.
그 많은 Chinese product, 많은 중국 제품이 이렇게 되고 있다는 거죠. Beijing's newly announced tariffs are, 베이징에 이렇게 새롭게 발표된 관세요. 15에서 15% 그리고 일부 미국 제품에 대한 이 관세는 are more targeted than, 좀 더 더 타겟되어 있다는 겁니다. 공격을 할 때요. 공격을 할 때 딱 타겟을 딱 정해놓고 해야죠. 예를 들면 이스라엘이 가자 공격할 때요. Targeted attack이라고 그러잖아요. Targeted attack. 왜냐면요. 그 민간인들이 주로 사는 데다 공격을 하는데 딱 어떤 목표를 딱 겨냥해가지고 거기만 아주 pinpoint 딱 정확하게 딱 찍어서 공격해야지. 아무데나 그냥 무차별적으로 공격하면 안 되죠. 그래서 베이징에 새로 발표된 관세는요. 좀 더 더 딱 목표가 딱 정확하게 설정되어 있다는 겁니다. 무엇에 비해서? Than the US tariff, 미국 관세보다요. Which, 미국 관세는 뭐처럼 보이냐? Apply to all Chinese products. 모든 중국 제품에 대해서 적용되는 것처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some may have more impact than others. 그리고 일부는 may have more impact, 더 많은 영향을, 다른 것보다 더 많은 영향을 가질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일부 제품들은 더 많은 영향을 받을지도 모른다는 거죠. 영향을 받는 거 아니고 더 많은 영향력을 갖는 걸 말하죠. 일부 관세들은, 그러니까 some tariffs, 일부 품목에 대한 관세들이 그럴 수도 있다는 겁니다. 중국의 이 관세들 중에서 일부 관세들은 다른 품목의 관세에 비해서 조금 더 효과가 더 확실할 것 같다. 좀 더 더 강할 것 같다. China doesn't import much crude oil from the United States. 중국은요, 미국으로부터 많은 원유를 수입하고 있지 않습니다. For example, 예를 들면요. 반면에요. Google is blocked in China. 구글이 지금 중국에서 봉쇄가 되어 있어요. 지금 현재 사용이 안 돼요. And has limited business in the country. 그래서 구글은 중국에요, 별로 사업거리가 없습니다. 별로 비즈니스가 없어요. 극히 제한된 비즈니스를 가지고 있어요. After withdrawing in 2020, 2010, 2010년에 구글이 이미 철수했습니다. 사업 철수를 했어요. 왜 2010년에 철수했니? Over a censorship dispute. 이 검열 분쟁을 둘러싸고 중국 정부는 검열을 하겠다는 거고 구글은 싫어요. 싫다니까. 그래가지고 나와 버렸어요. Others could present more of a challenge. 다른 관세들은요, present 제시할 수 있는데, 제시할 수 있어요. 그럴 가능성이 있는데 more of a challenge 하니까 더 많은 도전입니다. 이거요, more challenge나 마찬가지예요. 더 많은 도전, 더 많은 어려움을 제기할 수도 있다는 겁니다. 다른 관세들은. The US imports about a quarter of its tungsten from China. 예를 들면 미국은 수입 중인데 약 4분의 1, 4분의 1의 텅스텐을 중국으로부터 수입하고 있습니다. Which produces about 80% of the world's supply. 중국은 전 세계 공급 물량의 약 80%를 생산하고 있습니다. Meaning, 이건 뭘 의미하나요?
There are few alternative sources. 거의 대안이 되는 소스가 없다는 겁니다. 대안이 되는 공급 원천이 없다는 거예요. 중국 혼자서 80% 생산하는데 어디 어디 가서 또 사오겠어요? The critical metal, 아주 중요한 이 금속이, 즉 텅스텐을 말하죠. 이 텅스텐이 is used, 사용되는데 by chip makers such as NVIDIA, NVIDIA 같은 반도체 제조업체에 의해서 사용이 되고 있습니다. China's tariffs are largely symbolic. 중국의 관세는, 중국이 부과하는 관세는 대부분 상징적이다. And will have limited impact. 그리고 제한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다. 어디에? The US, 미국에게. 누가 그랬니? 티안엔첸 수가 말했는데 Senior Economist at the Economist Intelligence Unit in Beijing. 베이징의 이 연구기관의 그 선임 경제학자입니다. 이 양반이 이 스씨가 뭐라고 추가해서 발언을 했느냐 하면 they cover only 8.5%. 중국의 관세입니다. They요. 중국의 관세가 cover 오로지 8.5% of all Chinese imports from the US last year. 작년에 미국으로부터 수입한 전체 중국 제품 중에 85%밖에 해당이 안 돼요. 85%에 대해서만 관세가 부과되는 겁니다. 미국은 100% 부과하고요. 모든 제품에 대해서. They also represent a change. 그리고 이번 관세는요, 또한 무엇을 대표하느냐면요, change in approach from Trump's first term, 트럼프 첫 번째 일기 때로부터의 그때의 접근 방식의 변화를 나타내는 겁니다. When China, 그때는 어땠냐면 China responded to tariffs more strongly. 관세에 대해서 좀 지금보다 더 강력하게 대응을 했던 겁니다. 그때는요. 지금은 얌전하게 하고 있어요, 중국이요. That's more difficult now. 그렇게 하는 것이 지금은요, 더 어려워요. 왜냐하면 as 부수적인 이유입니다. 여러분이 다 아시다시피 China struggles with 뭐 때문에 고전 중입니다. 중국이요. Economic slowdown. 경기 침체 때문에 지금 중국이 고전 중이기 때문에 강력하게 하는 거 어려워요. Trump wants a lot from the Chinese side. 트럼프는요, 중국 쪽으로부터 많은 것을 원합니다. And he'll launch one attack after another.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결국은 계속해서 공격을 할 거라는 겁니다. One attack after another니까 이거 한 공격 뒤에 또 다른 공격, 그 다음에 또 하다는 계속해서 공격을 할 거예요. Su said in an email, 이메일에서 이 경제학자가 그렇게 주장을 했습니다. China has no intent to, 의도가 없어요. China는 의향이 없습니다. To escalate the conflict, 이 충돌을요, 이 충돌을 상승시킬, 증가시킬 의향을 가지고 있지 않습니다. Given that, that 이하를 고려할 때, 이거 고려하는 거죠. Any escalation will exert further pressure onto its economy. 어떠한 상승이라도 이러한 분쟁의 상승, 긴장 관계의 상승은요, will exert 행사할 거라는 겁니다. 행사요. 권력을 행사하는 것처럼 추가적인 압박을 행사할 거예요. Onto its economy, 중국 경제에다가 더 추가적인 압박을 가할 거다. 지금 현재도 죽겠는데 무슨 지금 현재도 죽을 지경인데 추가적인 압박을 행사할 거다 이거죠. As any escalation of conflict가 충돌 상황이 조금이라도 상승하면 중국 경제에 부담이 더 생길 거다. 그죠? Trump announced the 10% China tariff on Saturday. 트럼프 대통령이 지난 토요일 날 10% 중국 관세를 발표했습니다. Along with 무엇과 함께, along with, together with 누구누구와 함께 25% tariffs on goods imported from China and Mexico, Canada and Mexico. 25% 관세요. 캐나다와 멕시코로부터 수입되는 상품에 대한 20 관세와 함께 중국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10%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발표했는데 citing 인용하면서 그랬죠. 인용하면서 무엇을 언급하면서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그랬냐면 border security 국경 치안 문제를 거론하면서 관세를 부과하겠다고 그랬어요. 국경 치안이요. 그래서 이것은 물론이고 the illicit international flow 그 불법적인 illicit, illegal 불법적인 국제적인 흐름이요. 국제적인 뭐 유통이라고 할 수 있겠죠. Drugs such as fentanyl, 펜타닐과 같은 마약의 국제적인 유통을 불법적인 유통은 물론이고 그다음에 border security 국경 치안이요. 왜 국경을 관리를 안 하고 있냐? 멕시코는요. 왜 국경을 관리를 안 해? 왜 3명만 국경에다 배치했니? 한 30만 명 배치하면 애들이 넘어올 수 있겠니? 왜 3명 배치하고 우리 할 거 다 했다고 그러니? Though the Canadian and Mexican tariffs have been paused, 이 양국의 관세가요, 중지되었지만 for 30 days, 30일 동안 after talks with those countries' leaders, 이 양국의 지도자들과의 협상 후에 트럼프가 협상하고 난 뒤에 이제 30일간 이거요, 예, 중지되었지만 no such deal appears to 이러한 협상이 전혀 뭐뭐 있지 인 것처럼 보이지 않는데 to have been struck with China. 정확하기 위해서 여기가 뭐니? 얘 이름이 뭐니? 이름을 좀 불러주세요. 이름을 부른 다음에 두 번째로 뜻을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습니다. 이름 부르면 정확하게 해석할 수 있는데요. Strike이라는 동사의 strike, 때리다죠. strike의 이거 과거 분사고요. 그 다음에 have been 현재 완료에다가 과거 분사니까 이거요 완료형 과거 분사입니다. 완료형 과거 분사요.
완료형 과거분사라는 말은 안 되고 완료형 분사고 완료형 분사예요. 수동태입니다. 능동태는 have struck이고 수동태는 have been struck이고 그렇습니다. To have struck 이게 능동태 완료형 to부정사고요. To have struck 이게 능동태 완료형이고 to have been struck은 수동태 완료형 to부정사입니다. 그래서 완료형이란 동사 시제보다 하나 앞선 겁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현재잖아요. 현재 그다음에 여기는요, 과거로 해석하시면 되겠죠. 현재보다 하나 뒤에니까 하나 뒤에니까 과거로요. 중국과 strike a deal은요. Strike a deal은 합의를 보는 겁니다. 그래서 중국과 합의에 도달하지 않았던 것처럼 보입니다. 지금요, 보이는 건 현재고 그다음에 합의에 도달하는 건 과거고요. 예, 일요일이든 월요일이든 화요일이든 중국과 합의에 도달하지 않았던 것처럼 지금 어떠한 거래 합의안도 중국과 이루어지지 않았던 것처럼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Trump is expected to speak with Chinese leader Xi Jinping. 트럼프는 뭐뭐 할 것으로 기대가 되고 있는데 시진핑과 대화할 것으로 in the next couple of days, 앞으로 2, 3일 이내에 라고 White House Press Secretary 공보비서 캐롤라인 레빗이 월요일 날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China appears to be taking a different, to be taking은 진행형이죠. 능동태 진행형 to부정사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take 하고 있는 것처럼 지금 보여요. Taking a different approach. 다른, 계속해서 다른 상이한 접근 방법을 채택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from 하면 좋고요. Different 위에 from이 Standard English입니다. 흔히 이렇게 than이라고 하기도 하는데 그 표준영어에서는 틀리다고 채점이 되고요. 중국, 캐나다와 다른 접근 방법을 중국은 채택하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중국, sorry, 캐나다, 멕시코 and 콜롬비아. 캐나다하고 멕시코는 아시는 거고 콜롬비아는 엊그제 콜롬비아가 굴복했다는 이야기 있죠. 콜롬비아가요. 예, 트럼프가 강력하게 나오니까 굴복했습니다. 그래서 중국은 캐나다, 멕시코, 콜롬비아, 중국, 미국한테 굴복하는 국가들과 다른 접근 방법을 계속해서 채택하고 있는 것처럼 보인다. All of which 이 3국 모두가 made concession, 양보를 했어요. 양보를. 미국한테 to avoid, 왜 양보했니? To avoid the immediate imposition of tariffs. 즉각적인 관세 부과를 피하기 위해서 양보를 했다는 겁니다. 3개국은 I would have waited. 나는 기다렸을 텐데 would have pp. 이거요. 과거를 아쉬워하면서 해보는 거죠. 나는 기다렸을 텐데 to try to negotiate with Trump. 트럼프와 협상을 해보려고 이거요. 협상해보려고 하기 위해서 기다렸을 것이다 이겁니다. 기다렸을 텐데 뭐뭐 했었다면 if절이 어떤 조건이 있었으면 했으면 나 기다렸을 텐데 because Trump might have avoided the tariffs for good. 왜냐하면요. 그러니까 이 말이네요. 내가 예를 들면 시진핑이랑 내가 만약에 이거요. 내가 시진핑이었다면 그러면요. If I'd been, sorry.
Sorry, 예, 이렇게요. If 예, 제가 이 contraction을 시키려고 그러다 보니까 if I'd been Xi Jinping, 내가 만약에 시진핑이었다면, 과거를 가정할 때는 과거 완료죠. 과거 완료가 어려운 게 아닙니다. Had been. 근데 실제 소리는요, 예, 이 had를 이렇게 줄여서 읽기 때문에 줄여서 그래서 if I'd been Xi Jinping, I'd been, if I'd been Xi Jinping, 내가 시진핑이었다면 I'd have waited, 기다렸을 텐데 트럼프와 협상하기 위해서요. 지금 2월 4일 밤 12시 01분 넘자마자 한 3, 4분 후에 바로 보복관세 들어갔잖아요. 중국이. 나라면 안 그러고 트럼프와 협상하기 위해서 조금 기다렸을 텐데 왜냐하면 트럼프 might have avoided the tariffs for good. 왜냐하면 트럼프가요, 뭐뭐 했었을지도 모르니까 이 관세를요, 피했을지도 모릅니다. For good, 영원히. If China had shown, China가 만약에 보여주었다면 some compromise, 일부 타협을 보여주었다면 트럼프가요, 이 관세를 영원히, 한 달이 아니고 영원히 피할 수도 있었을 겁니다. 중국이 약간의 타협안을 보여주었다면, 타협을 좀 보여주었다면. 그래서 트럼프가요, 그렇게 지금 딱딱한 입장이 아닌데 중국이 너무 강경하게 나왔다는 거죠. 그래서 알리시아가 말했는데 이 사람이 Chief Economist for Asia Pacific at Natixis in Hong Kong. 홍콩의 이거 금융회사인데 나티식스라는 금융회사의 아태 지역 그 수석 경제학자입니다. Trump said the 10% tariff on China was meant 트럼프의 설명은요, 이 중국에 대한 10% 관세가요, 무엇을 의도한 거냐면 to pressure Beijing to 베이징에게 압박을 가하기 위한 건데, 압박을 가하기 위한 건데 stem the flow, stem은 중지시키다입니다. Stem the flow of precursor chemicals, 이 화학 물질들의 흐름을 중지해라 이겁니다. Flow precursor, 그 선도 물질이요. 그러니까 원재료입니다. 중국으로부터 멕시코로 그 다음에 기타 다른 나라로 흘러가는 예를 들면요, 펜타닐의 이 그 원자재는 아니면 중간재, 중간 화학물질의 흐름을 외국으로 나가는 것을, 중국으로부터 밖으로 나가는 것을 이거 베이징이, 중국 정부가요, 중지시켜 달라는 겁니다. 트럼프가 원하는 것은 where 이 나라에서 멕시코 됐든 아니면 다른 나라가 됐든 뭐 중남미 이런 데서도 가능하죠. 그런 나라에서 they are processed, 이 precursor chemicals들이 chemicals, 이 중간재 화학 물질들이 앞으로 가공됩니다. 가공. 그래가지고 into 무엇으로 바뀌냐면 펜타닐로 바뀌어요. And then 그 다음에 smuggled into the US. 그 헐렁헐렁한 이 멕시코와 미국과의 국경을 통해서 미국 안으로 밀수되어 들어오지요.
Though the US and China say, 미국과 중국이 주장하지만 Beijing has taken some action. 베이징이 그동안에 약간의 조치를 취해왔다 라고 미국과 중국이 인정을 하지만 China says, 근데 중국은 뭐라고 주장하냐면 the best way for the US to solve its deadly fentanyl crisis is, 가장 좋은 방법이 뭔지 아니? 미국이 이 치명적인 펜타닐 위기를, 치명적인 위기 맞지요? deadly. 하루에도 몇십 명이나 죽어나가고 있어요. 몇백 명이나 죽어나갑니다. 펜타닐 위기요. 미국 전역을 휩쓰는 이 치명적인 펜타닐 위기를 해결하기 위한, 미국이 해결하기 위한 최상의 방법이 뭐냐? 중국 쪽 주장입니다. Is to reduce domestic demand. 국내 수요를 줄이면 될 거 아니냐 이거죠. 국내 수요. 왜 마약을 하려고 그렇게 덤비니? 미국 애들 수요를 줄여. And that, 그리고 또 중국이 또 뭐라고 했느냐 하면 tariffs could affect future cooperation on drug control. 관세를 매기는 거는요, 어디에다 영향을 미칠 수 있냐면 future cooperation on drug control, 이 마약 통제를 하긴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마약 통제에 대한 앞으로의 협력, 양국 간의 bilateral cooperation, 양국 간의 쌍무 협조를요, 거기에 부정적으로 영향을 미칠 수도 있다는 겁니다. 관세가. 근데 왜 관세를 매기냐 이겁니다. Fentanyl is an issue for the U.S. 펜타닐이 미국 이슈야. The Chinese embassy in Washington said in a statement on Tuesday. 좀 약오르게 말을 하네요. 예, 이거요. 화요일 날, 예, 그러니까 그 주미 중국 대사관이 그렇게 발표했습니다. 펜타닐은 미국의 문제다. In the spirit of humanity and goodwill, 인도주의와 그 다음에 그 호의, 인도주의와 그 다음에 호의죠. 좋은 그런 의도, 그런 정신 하에 China has given support, 그동안에 중국이 계속해서 지지를 보여주었다는 겁니다. To the U.S. response to this issue, 이 이슈에 관한 미국의 대응에 대해서 중국 정부가 계속해서 지지를 보여줘 왔다는 겁니다. 선심 써 왔다는 거예요. 예. Trump said on Monday, 월요일 날 트럼프가 말했습니다. The 10% tariff was just an opening salvo. 이 10% 중국에 대한 대중국 관세는요, 무엇에 불과하다는 겁니다. 이거 맨 처음에 이 salvo요, 연속 공격이요, 연속 포격. 앞으로 계속 있을 거라고 엄포를 놨어요. If we can make a deal with China, 우리가 만약에 중국과 타협을 할 수 없으면 then 그러면 the tariffs will be very, very substantial. 관세가요, 대중국 관세가, 중국에 매기는 관세가 매우 대단해질 거다. 굉장히 심각해질 것이다. 라고 그가 말을 했습니다.